자, B 영역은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이거 똑같이 좀 복사해 주시고요. 새 슬라이드, 슬라이드 복제. 자, 요번에는 B 영역입니다. 요 영역을 가지고 하도록 하죠. 색깔을 녹색으로 칠하도록 하죠. 자, 요번에 영역은 되게 쉽습니다. 요번에는 B 영역이고요. 자, B 영역은 이거는 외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예. 뒤에서 n 나누기 4 마이너스 1만큼 1을 채우고 나머지는 2로 채운다. 되셨나요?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전체에다가 전체 B 영역에 1을 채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n 나누기 4 마이너스 1 영역에 2를 채워 넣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여기 특이한 게 있어요. n 나누기 마이너스 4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증명해드리지 못합니다. 이게 6마방일 때는 다 1로 채워. 아, 그러니까 뭐예요? 다 1로 채웁니다. 이해가세요? 자, 왜냐면 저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요. 저희가 완성시키게 되면 어떠한 그림이 만들어지냐면요. 그림부터 좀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자, 처음에 1로 다 채웁니다. 이렇게. 아이고, 많다. 이렇게 만들고 됐죠? 그 다음에 뒤에 끝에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요. 끝에 한 자리가 로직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끝에 한 자리를 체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 10마방진에서는 끝에 한 줄이 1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두 줄이고요. 근데 6마방진일 때는 끝에가 1이 안 나옵니다. 얘네가 이렇게 만들어야 된대요. 제가 만든 거 아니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네를 다 뭘로 바꾼다? 2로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선생님, 2로 다 채운 다음에 1로 채우면 되지 않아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잘 보세요. for문을 돌면서 끝에 라인만, 지금 보시는 1이라고 되어 있는 영역만 찾아서 바꾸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1을 다 입력한 다음에, 자, 그럼 for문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얘가 0이라고 잡았을 때 0부터 5 이하까지는 다 1을 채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0부터 4 이하까지 2를 채우죠. 그럼 끝에 하나만 뭐가 입력된 것처럼 보여요? 1이 입력된 것처럼 보이죠. 원래 로직은, 마방진의 로직은 이렇게 돼 있어요. 다 2를 다 채우는데 끝에는 1을 채운다. 이게 마방진의 로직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개발할 때 그렇게 만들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1을 다 채우고 그 다음에 그 범위까지만 2를 채웁니다. 그럼 되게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됐죠? 그 다음에 로직은 n-4만큼, n 나누기 4-1만큼 1을 채우고 나머지는 2를 채운다. 이 얘기입니다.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로직은 저게 맞아요. 자, 여기다가 make b를 만들죠. 여기 위에다 만들게요. Make b. 자, make b고요. 아이고. 자, make b. 자, 갑니다. For. 아, int부터 만들어야 되겠다. Int n은 이번에는 magic square square 점 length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저희는 4분의 1씩 계산할 거니까 위에는 2분의 1로 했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가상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n 나누기 2 이렇게 하시면 홀수마방진 하나가 나오죠. 반쪼가리. 이렇게 계산을 할 건데 됐죠? 됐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입력하는 곳만 바꾸면 되죠. 얘는 연산일 뿐이니까. 그래서 magic이 아니죠. Square 에, 자, 지금 보시면 뭐예요? X는 그대로죠. X는 0, 1, 2, 3, 4죠. Y가, 즉 J가 뭘로 바뀐 거예요? 5, 6, 7, 8, 9, 10, 9에 입력이 돼야 되죠. 그럼 뭐예요? 입력되는 애만 I, I래. J 플러스 2분의 1 length만 해주면 되죠. 그럼 여기부터 입력이 될 겁니다. 됐죠? 자, 할게요. 자, 이렇게 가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i는 그대로 j는 j 플러스 n 나누기 2에다가 1을 채운다. 됐습니다. 자, 가셔서 make B, 아, make A 주석 처리해 주시고 make B만 실행시켜 보도록 하죠. 이거 왜 public으로 만들었죠? private. 자, 그 다음에 돌려볼게요. 됐죠? 보이세요? B 영역에 1이 다 채워졌죠. 됐죠? 간단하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계속 영역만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선 연습이 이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있었던 것 중에서 또 두 번째 로직.
두 번째 logic, for문이 다 끝난 다음에 여기다가 또 다시 재입력해줍니다. For, for. 이번에도 똑같이 영역은 n 나누기 2고요. 그 다음에 로직에 의해서 얘도 n 나누기 2인데 어디까지? 마이너스. 아까 전에 뭐였어요, 로직이? n 나누기 4 마이너스 1만큼만 2를 채워주세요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make square i 입력되는 곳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j 플러스 n 나누기 2에 2를 입력해주세요. 이게 로직이었죠. 이거 만든 사람은 정말 천재겠죠? 자, 그 다음에 돌려보시면 이렇게 끝에 한 줄만 입력이 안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테스트 하실 때는 10 말고요. 6, 아 6이래. 아, 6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끝에 1은 안 나와요. 그 다음에 14를 넣으면 두 줄이 나옵니다. 그 다음부터 10부터 한 줄, 그 다음에 14는 두 줄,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뭐 있냐? 9, 9, 18. 그죠? 걔네는 세 줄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로직이래요. 자, 그래서 이렇게 B 영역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이 로직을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즉 이렇게 규칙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걸 사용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저거를 계산하죠. 그러면 안 된다. 개발자의 치명적인 단점이죠. 계속 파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나중에 0101까지 이제 <laughs> 컴퓨터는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을까 이러면서 컴퓨터랑 친구가 되죠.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가 B 영역이었습니다.